종목이었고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어, 신원이라는 종목입니다. 신원. 네, 신원이라는 종목이고요. 네. 아, 오늘 양봉이, 오늘 양봉이 좋은 신호로 주가 상승의 확률로 봤을 때 우리가 매물을, 어, 중요 가격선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이천칠백 원 매물이 좀 두터워 보이고요. 네, 이천이백 원 선 매물도 두터워 보이죠. 아무튼 오늘 천육백 원짜리, 천육백오십 원짜리가 어, 어, 중요하기 때문에 기, 예, 기준을 잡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예, 진바닥 신호 나왔고, 지금 기준선 지금 터치냐 돌파냐 밀리냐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중요한 이전에 매집 의심 자리거든요. 매집 구간입니다. 중요한 구간, 가격 구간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어떻게 모으느냐 그런 거겠죠. 네, 그걸 먹을 거를 봐야 됩니다. 음, 일차적으로 야, 먹을 거리 한 삼십 퍼센트, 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오거든요. 괜찮습니다. 이거 신원. 한번 주봉으로 볼까요? 네, 지금, 네, 아무튼 주봉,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에너지 모으고 있죠. 네, 에너지 모으고 있습니다. 네, 신원 무슨 좋은 뉴스 있나요? 네, 주가 흐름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종목은, 네, 다음 종목은 넥스턴이라는 종목입니다. 넥스턴 추리의 강세 종목입니다. 언제 떴나요? 오월 십구일 지난주에 떴습니다. 그리고선 제가 팔천오백 원짜리가 중요하다고 했죠. 크게, 네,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오늘 또 장대 양봉이 나오, 출현을 합니다. 그러면 뭐다? 야, 주가가 이제 이 추세로 간다는, 제가 추세 뭐 선을 그었지만 이 추세로 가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추세로 요 중요한 가격 매물 구간이거든요. 매집 의심 구간에서 어떻게 주가가 어, 강하게 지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분봉 흐름도 한번 볼까요? 네, 뭐 무지개 뜬다고 했고, 이건 뭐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건 뭐다? 무지개 응집이고, 잘 보세요. 여기 또 백육십 분봉상에서, 네, 어, 오늘 급등을 하면서, 예, 큰 상승을 하면서, 네, 무지개 뜨려고 하네. 여러분 분봉에서 무지개 뜨려고 합니다. 잘 중요, 예, 가격선을 한번 참고해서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고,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종목은요? 다음 종목은, 네, 보령제약입니다. 보령제약 또 뜹니다. 또 보령제약 무슨 좋은 뉴스 있나요? 언제 떴죠? 어, 언제 떴나요? 보령제약이. 음, 이날 떴나요? 이날? 음, 오월 이십일에 떴나요? 아, 아닌가요? 이거 누가 아닌가요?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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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무튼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누가 물어봤는지 아니면 제가 좋다고 해서 뭐 했는지, 아무튼 만 삼천팔백 원짜리가 중요하다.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네, 다시, 네, 오늘 큰 상승이 나고, 여러분 여러분 또 말씀드려요. 무지개 뜨려고 무지개, 일봉상 무지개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보령제약 무슨 좋은 뉴스 있나요? 보령제약. 네, 이런 추세로 간다. 이런 추세로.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네, 지금 만 육천 원짜리 매물이 좀 상당하죠. 그렇지만은 만 잘하면은 만 칠천팔백 원짜리까지, 네, 또 만 팔천 원짜리까지도 볼 수 있지 않나. 네, 먹을, 지금서, 지금에서도 잘 잡으면 먹을거리가 뭐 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아무튼 주가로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 네, 이런 추세로 가죠. 네, 무지개 상승, 네, 무지개 상승 강한 흐름입니다. 보령제약 뭐 좋은 뉴스가 있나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이지웰이라는 종목입니다. 아이고, 이지웰. 예, 여러분 또, 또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아니 사월 이십삼일 추리의 강세 종목이었습니다. 그 뒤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이야, 대단하죠? 여러분, 여러분, 추리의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혹시 제 영상을 보고 사월 이십삼일 날 이지웰에 이지웰을 매수하신 분은, 제가, 저는 절대 유튜브 영상 올리지만 공부하자고 올리는 거지 매수하라고 올리는 종목 아닙니다. 주가 흐름을 같이 공부해보자고 올리는 건데, 아무튼 혹시라도 제 의견, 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매수를 하셨다면 이게 몇 퍼센트 지금 수익입니까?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 이십오 퍼센트 맞나요? 네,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 지금 한 달 동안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주구장창 상승했어요. 이 한 달 동안 이 상승의 기운을 즐겁게 하신 거예요. 진짜 이십오 퍼센트 은행 적금 이자 십 년치가 한 달 만에 나왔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거 공부하세요. 이런 거. 예, 추세 지금 상단선 터치하는데 지금 고점에서 또, 야, 이전에 매물 구간이 만 삼천팔, 예, 돌파를 했어요. 네. 그러면 이게 잠깐만 주봉을 볼까요? 야, 주봉도 강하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걸 왜 체크를 안 했을까? 이 무지갱지는 뭐다? 급등전 매집이다. 저점 신호 나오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강하게 매집이 들어가서 이런, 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승이 대단하지 않나요? 만 삼천오백 원짜리 매물을 돌파를 했어요. 야, 이걸 무슨 좋은 뉴스 있나요? 그럼 다음 자리는, 다음 자리는, 이야, 다음 자리는 이렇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야, 먹을거리 상당합니다. 이거 강하게 올라가는데? 이야, 혹시 이전에 이만 원짜리까지 도전하는 <laughs> 그런 형국인가요? 이야, 네, 아무튼 네, 요 구간이 매집으로 보입니다. 주봉상에도. 네, 이지웰 무슨 좋은 뉴스 있나요? 아무튼 공부해 보시고, 어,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